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박성준 선수의 진영이죠. 엠비씨 박성준 선수입니다. 투신 박성준의 진영이고요. 한시 다음은 이에 맞서는 박정석의 진영은 두시입니다.
예, 예, 박성준 선수는 어떠한 변수도 없게 하기 위해서 오버 구드론 가장 안정적인 거죠.
그렇죠. 예.
아무래도 박정석 선수가 일 차전에서 센터 게이트 한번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예, 예, 구드론의 over, 어, spawning pool. 굉장히 안정적이죠. 예, 십이 드론 spawning pool 정도만 해도 아주 안정적입니다, 사실. 그러나, 뭐, 예, 완전히 뭐, 최대한 안정적인 초반만 넘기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게, 어, 박성준 선수의 일단, 어, 생각으로, 어, 보입니다.
네, 앞마당 귀찮게 만들죠. 박정석.
예. 아무래도, 오, 예.
아하.
아.
아, probe의 쉴드가 차는 속도가 약간 빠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짝 빠졌다가 다시 공격을 하면 서로 동시에 공격하면 probe가 이길 수 있다는 계산으로 한 모양인데, probe가 아직 등을 돌리기 전에 저가, 예, 드론이 한 대를 먼저 때려버렸어요.
네. 자, 그래서 정찰 병력은 죽었습니다만 다시 하나 보내고 있습니다. 박정석.
예. 한번 잡아먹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자, 입구 쪽.
음, 예, 예. 빈집, 빈집을 노리는, 어, 어, 숨길 저글링 한두 개 정도가 어딘가 구석에 숨어있나 해서 이렇게 한번 감시를 해봤던 거고요.
자, zealot 다섯 개.
예, 아무래도 예, 일반적으로 저그가 조금 유리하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박정석 선수가 그냥 하나 확 노려가지고 이런 식의 경기 운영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지, 어, 저글링 잔뜩 모아놨습니다.
이거 속임, 예, 이거 속임수죠.
출발했죠? 뒤쪽에서.
눈에 보이는 저글링으로 압박만 하고 끝까지 저글링 생산한 겁니다. 이걸 그냥 싸우면, 예.
아, 이거 포위돼서 먼저 둘 잡히면 안 돼요.
예, 예, 예. 다리 지역에서 안 싸우고 그냥 싸우면은 이거는 잡아먹히는 거죠, 지금
아,
네.
zealot들이.
아하, 이렇게 완전 포위됐기 때문에 zealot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글링 남아 돌죠?
영노씨의 이거 포토 캐논 건설할 타이밍도 없고요.
네, 꽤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박성준 병력이 앞마당 뭐 아무것도
예.
예, pylon 하나는, 버, pylon 하나는 완전 버려야 돼요, 지금.
못 잡았습니다. 그냥 가면식이 다예요.
그렇죠. 앞마당 pylon을 그냥 버리고 언덕 지역에서 우선 막아내는 판단이 좋아요.
네. 다 막아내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zealot 어떻게든 일단 이 위기를 벗어나야 돼요.
야, 박성준 작정하고 지금 저글링 오고 있습니다. 뒤에.
아,
계속 오죠, 지금.
계속 와요.
근데, 아, 근데 이렇게, 아니, 아니, 아무리 자신 있어도 계단 지형에서, 예, zealot하고 이렇게 싸워주는 건 저글링이 안 좋아요, 예.
큰 길을 잡았어요, 나름대로. 네. 박정석도 계속해서 지금 zealot 체인지해가면서 체력 많은 zealot 앞장서고 있거든요. 뒤를 잡히지 않으면 zealot도 해볼만 합니다.
예, 예, zealot을 둘러쌀 수 없는 지형에서 저글링이 zealot과 계속 싸워주는 건 좀, 좀 만용입니다, 예.
야, 예, 그래도 정말 상대하는 입장에서 무섭겠습니다. 그냥 언덕
네. 아, 그냥
야, 진짜, 예.
아래서도.
들이미니까요.
아, 어떻게 zealot들이 계단에서 이렇게 서로, 예, 스크럼을 짜고 버티고 있는데 거기 저글링이 와서 들이대, 진짜.
예.
투신은 투신이네. 예, 이런 생각이 들죠, 지금.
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zealot을 더 생산해봤자 발업도 안 돼서 러쉬도 못 가요. 그냥 멀티하고 템 계열 유닛에 갖추면서 천천히 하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예, 그래도 박정석 선수가, 그렇죠. 본진의 photon cannon을 다소 좀 늦게 지을 수 있는 근거 중에 하나는, 어, 박성준 선수가 워낙에 저글링을 많이 보여줬지 않습니까? 예, 저렇게까지 많은 수의 저글링을 지금 타이밍에 뽑았는데, 저그가 테크, 뭐, 가스 채취도 많이 해가지고, 테크가 쫙쫙 올라가 있을 리는 사실 없다는 거죠. 예.
예, 또,
자, scourge와 muta를 준비하고 있죠. 박성준.
아, 예, 그래도, 예, mutalisk, 아무리 박성준의 mutalisk라고 할지라도, 지금, 예, 예, 지금 큰 피해를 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네, 캐논도 있고, 어, 그냥
dragoon도 있고, 예.
Corsair는, 아, 예.
싸우잖아요. 거기 나오거든요.
이거 Corsair를 잡아줄 생각인데.
이야, 그냥, 야, 진짜, 이거는 박성준 선수가 컨트롤 정말 잘했어요.
아, scourge로.
아, 박정석 선수가.
그렇죠.
아, 그, 이, scourge들이 쫓는 mutalisk를, 아, corsair를 살살 돌려주면서, mutalisk가 캐논에게 맞아주면서 scourge로 corsair를 잡겠다는 건데, 예, corsair들 돌려주면서, 어, mutalisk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캐논들이 scourge를 공격했다는 건 반대 공격을 해줬다는
네.
오, 예, 예.
이야기거든요.
어, 그냥 싸워야 됩니까?
예.
박성, 박성준? 야.
예, 그래도 이거 박성준, 이건 좀 무리거든요.
네, dragoon도 하나 더 추가 데미지를 주거든요.
어, 예.
야, 박정석 컨트롤!
아무리, 아무리 투신이라고 하지만 이건 아니죠.
네, 상성상 딱 걸린 건데, 그래서 체력 다 빠졌어요, 네, muta는.
이런 단순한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저그가 지, 저글링만 모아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초반에 생산된 또 어떤 zealot들이 상당수가 지금, 예, 건재한 상황이거든요.
야, 또, 이걸 살아가나요? 박정석 오늘 컨트롤이 괜찮거든요, 지금.
네.
아, 박성준도 이해 못지 않아요. 놓치지 않습니다.
자, 죽을 때 죽더라도 조금 더 보고 죽었습니다.
음, 예, 예, lurker까지 생산 중이군 하는 정보까지 얻었어요, 지금 corsair가.
두 명의 선수를 잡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경기력을 많이,
어, 지금 mutalisk 다 녹아요, 이러면 또.
자, 뮤탈이 어떻게 싸워줄 겁니까?
예,
계속 싸워줍니까? 히드라 올 때까지 기다리는
예, 어,
아니, 히드라 올
상황인데요.
야, scourge가 없는데 이 mutalisk를 좀, 아, 너무
때까지 괜히 왜 mutalisk, 이거는 버리는 거죠.
어, 뮤탈 다 죽죠, 그러면.
무리했어요.
어.
아, 좀 아까운데요, mutalisk.
네, 아무리 최대전을 했다고 하더라도 뮤탈은 이미 다 소모했습니다, 박성준.
아, 예, 박성준 선수, 예. 어, 저 왜 굳이, 예.
예, 사실 뭐, mutalisk가 지금 크게 활기칠 것은 없지만, 그래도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은 상황이었는데, 아, 조금 아쉬운 판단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홉 시 쪽에 이렇게 확장기지 새로운 기지도 확인을 했고요. 어느 정도 발전했는지도 봤습니다, 박정석.
그래도 지금 박정석 선수가 미네랄 멀티 하나라도 좀 빨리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본진 미네랄이 곧 있으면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자, 리버 하나 뒤에 나와 있죠?
어, 이건 아닌데요, 박성준.
어, 박성준 들어갑니까? 자, 리버도 있거든요.
그렇죠.
자, 리버는 아직까지, 네, 리버는
찔러보고 말아야죠.
예, 예.
총알이 안 찼어요. 빈 리버예요.
예, 예. 박성준 선수가 아직 리버를 못 봤죠. 예, 리버를 보기 전이라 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리버 딱 있는 거 보고는 저글링들이 꽁지가 빠지게 지금 도망갔습니다. 이게 도망가야 돼요, 지금.
네.
예, 리버가 저렇게 버티고 있는데, 저글링 hydra로 들이대면은, scarab 한 발에 저글링들 한 부대씩 죽습니다. 한 부대씩.
그리고 templar tech 곧 완성이 됩니다. 박성준도 그렇습니다만, 박정석도 원하는 유닛을 다 뽑을 수 있으면 테크가 곧 완성이 돼요.
아, 박성준도 정말.
아, 예, 예. 최대한 다리 못 건너게 해야 돼요, 지금 박성준 선수.
네.
예, 멀티가 하나 더 빠르긴 하지만 그렇게 상황이 유리하다고만은 볼 수 없어요. defiler로 Dark Swarm을 뿌려봤자 예, 리버도 있고 zealot도 다수가 있기 때문에 plague가 만약에 나온다면 어, 엄청나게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한 번에 넘어가려면 아래쪽 넓은 자리가 좋고,
예, 근데, 예. Templar Archive가 완성된 모습을 이제 아까 전에 좀 봤었는데, 예, 이제 만약에 High Templar까지 추가가 되면 진짜 이 병력은 정말 무섭습니다.
네. 한 번에 대량 살상 유닛 지금 여러 개가 준비될 수 있어요, 박정석은요.
야, 예. 박성준 선수도 큰 싸움 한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네. 연탄 쪽에 일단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아, 힘겹게 여기까지 지금 리버가 왔어요.
야, 근데.
정말 힘겹게 왔고요.
<laughs> 예, 아주 근성의 리버, 근성의.
네. 확장기지 많고 병력만으로 한 방에 밀어버리겠다는 건데, High Templar 사일성! 사일성 달렸고, 옥석으로 달려주겠고요, 사일성!
어!
아, High Templar가 두 개인 게 힘이 붙입니까?
아, 그래도
이게 더 넘어야죠. 박성준 조심해 넘어야 되는 리버 있어, 리버 있어!
예, 사이러스 사이죠, 예.
자, 리버가, 리버가 오늘 그렇게 뭐하고 있,
야, 지금, 예.
야.
예, 지금, 예, zealot들이 앞에 서서 또, 예, 방패 역할을 정말 잘해줬어요.
네.
예, 그래도 High Templar의 수가 한 네 개 정도만 됐어도 좀 피해를 좀 많이 줬을 것 같은데, Templar가 적어요.
그래, 또 들어오죠? 자, 이번에는 리버가 준비되어
오!
예.
있거든요.
야, 박정석.
네. 자, 이 다리에서 지금 넓게 전개하지 못하고 박성준 싸우고 있는데, 이게 효율적인 싸움입니다.
오, 예.
히드라로, 히드라로.
예, 저글링이 더 오면 밀어내거든요?
저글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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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하죠?
zealot이 적어요!
이 정도만 잡으면 안 받을 것 밀어냈습니다, 박성준.
밀어!
히드라, 아, High Templar 삼체.
아, 이걸 밀어내나요?
<laughs> 역시,
와.
야,
역시 투신이다라는 생각도 들고, 와, 진짜.
박정석 보통이 아니에요.
예, 서로 간에 그렇게 몇 분의씩 되는 대구전데 다 죽었어요, 다.
자, 남은 게 없...
저그도 다 죽고, 프로토스 다 죽었어요.
네. 서로 다 죽었어, 서로 다 죽었어요. 누가 이기고 먹을 것도 없어요.
아, 와, 진짜 대단하네요, 박성준.
네, 거기에 또 뮤탈을 또 뽑았습니까?
야, 그러면서, 예, 예, 그러면서 그 병력들이 죽어갖고 생긴, 예, 어떤, 어, 인구수, 인구수의 여유를 뮤탈리스크를 일제히 뽑아낸 저 센스.
예. 그래도 이 mutalisk가, 예, 일곱 시 박정석이
자, 본진 쪽때문에 그리고, 어! 너무나도 움직임 심상치 않아요. 확장기지 하나 밀고, 일곱 시 멀리 확장기지 하나 밀고 있을 때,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박정석.
이 멀티 깨고 mutalisk를 아무리 해봤자 High Templar 한두 개만 막아낼 수도 있어요.
자, 어떻게 될 것이 일곱 시 일단은, 자, 밀리는 분위기고, 아, 이제 작전 들어가죠.
어, 가디언!
자, 박성준. 자, 벤치의 가디언, 상대편 본진 밀기입니다.
야, 이건 정말, 이건 정말 박정석 선수가 뒤통수 맞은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네. 지상병이 싸우고 있을 때, 뮤탈 이후에 가디언이 떴어요.
와, 이런, 예, 그런 대규모 엄청난 전투가 펼쳐진 직후에 가디언 한 부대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그리고 이제 지상병력은 Defiler의 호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박성준은 가디언을 다 펼쳐줘서 박정석 선수의 주요 건물을 대부분 깨야 성공이에요.
네. 아, 이번 제대로.
어, 이런 식으로 못했으면 안 되는 거죠.
네. 자, 가디언은 안 되고 가디언 체력 많이
아, 예, 예.
어!
좋았어요.
어, 예!
어.
야!
가디언 체력 한 방 제대로 맞으면, 한 방 센터로 맞으면 다 죽어요.
그렇죠. 펼쳐야죠, 펼쳐야죠.
펼쳐집니다, 박성준. 박성준도 많은 돈을, 많은 기회를 저버리고, 많은 게 포기하고 이거로 간 거예요.
예, 그러나, 그렇죠. 예, Corsair 생산 중이에요. Corsair 한 기, 한 기 정도만 생산을 해도, 예, 원래는 이렇게 가디언 공습이 왔을 때 Corsair 한 기로만 가디언을 잡아주면은 Scourge에 의해서 그냥 잡히겠지만, 지금 가디언들은 몇 대씩만 맞으면 다들 죽는 에이치피가 빠져있는 가디언이거든요.
예. 게다가 이거 잡히면 결국 박정석이 멀티가 하나가 더 많아지는
아, Mutalisk, Mutalisk
네.
거예요.
조심해야죠.
예, 이거, 와!
아, 뮤탈은 제대로 떨어졌죠.
어, 다 녹아요!
아, 이러면, 자, 뮤탈, 뮤탈 체력 다 빠졌어요.
야!
뮤탈 체력 다 빠졌어요.
이야, 일단 죽었죠,
하나
막아냈습니다.
예.
뮤탈 다 죽었죠. 자, 그러는 가운데 지금 박정석의 확장기가 너무 많아요. 박성준 어떡합니까?
야, 이거는, 예, 예. 박성준과 박정석이 저그와 프로토스가 같은, 같은 수의 확장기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저그는 진지하게 먹어갖고 자원들이 많이 떨어졌고 프로토스는 새롭게 가져가고 있는
야, 박정석.
여기 지키면
확장기지거든요.
네.
박정석도 많아지는 거예요. 하지만 박성준도 시장 한방병력 보유하고 있습니다만.
저, 예.
야, 정말 이번 더블유씨지 예, 국가대표 선발전은 영웅의 귀환인가요?
이 병력을 박성준은 밀어내야 되는 것이고, 박정석이 이 병력만 시키면 무난하게 막아내면 잡아내는 거예요.
야, 그러나 역시 투신! 야, 몰아치는 거 보세요. 야!
네.
야, 이거
사이템으로 템포.
그러나 예, zealot들이 있기 때문에 예, Dark Swarm은
병력이 없어요.
별 상관 보이지만 별,
그렇게까지 큰 역할을 못해줍니다, 지금.
옵저버도 있고요. 이거 막아내는 분위기거든요.
보이지만 별, 보이지만 별 상관없어요. 네. 자, 러커가 최대한 러커가 들어가야 돼. 러커가 최대한 많이 들어가야 돼요.
예, lurker들이 Dark Swarm한테 숨기 위해서 촘촘하게 지금 burrow를 했기 때문에
어.
네.
psionic Swarm에 의해서
예, templar 조심해야 되고요.
하지만 사이드 스톰은 날릴 수밖에 없거든요. 러커 광장에서 복귀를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병력 우선순위 나와야 돼요,
예.
이야, 지금 박성준 선수 지금부터 시간 끌면은 저그가 못 이긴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박성준.
그렇죠.
지금 전 역량을 병력에 집중해갖고 끝장을 내겠다는 거예요, 지금 박성준.
어, 그래도 네, 이걸
박성준이 한 단계 더 막아내긴 했거든요, 지금.
네.
못 봤어요. 박정석 반응이 이거.
아, 여기 또 어디 있어? 하이템플러가, 어,
어!
이야!
하이템플러 어디 있었나요?
야!
하이템플러가 숨어 있었나요?
대박, high
우선
하이템플러가 하나 있었네요.
templar 지금 몇 킬입니까, 지금?
하이템플러 순간적으로 죽게.
십 킬!
지금 박, 박성준은 박, 박성준 하나밖에 없어, 박성준 하나밖에.
예! 저글링이 오기 전에 zealot이 먼저 대기해야 되는 것이고, 박성준이 여섯 시를 어떻게 깨야 돼요?
아, 여기, 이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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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칸도 왔어, 아칸도 왔어요.
맷집이 되어줄 수 있는 zealot과 아콘이 있고 templar가 둘.
아, 여섯 시 밀린 것 같은데요?
야, 잘 피했어요. 예, 이번, 이번 저글링들은, 아, psionic storm 정말 잘 피했고요.
자, 근데 자원, 먹는 자원이 다릅니다. 먹는 자원이 달라요.
아, 예, 아까 그 영웅, 영웅 high templar 아직 mana 안 찼네요.
아,
자, 만화책은 머리 위로, 내 머리 위로! 머리 위로 한 방!
아, 이 지역은 밀렸어요.
네. 자, 여기 밀린다고 하더라도 박성준은 그래도 지금까지 자원 캐는 건 한 군데밖에 없어요. 박성준은 아홉 시가 납니다.
네, 박정석은 앞마당 미네랄이 좀 남아있거든요. 멀티가 밀려서요.
야, 예, 예, 여기, 여기 날렸으면은 일단, 예, 이제 박성준 선수도 한시름 돌, 어!
그리고 다섯 시, 뒤튀기도 있어요. 뒤튀기도 있어요.
예. 예, 공이업에 방일업, 어, zealot들이고요.
예, 그래도
대체 내가 어떻게 공격을 해야지 지금, 예, 올, 옳을까? 예, 가장 그 프로토스에게 효율적인 공격이 될까? 박성준 선수가 더 골치 아플 것 같습니다. 지금 뭘로 내가 공격하지?
아, 일곱 시. 자, 일곱 작전에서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를 가져가고, 여기만 가져갈 수 있다면 한 군데 줘도 상관은 없어요.
어, 자원을 정말 사용을 잘하는 게, 럴커를 박성준이 생산할 때는 보통 밀릴 때 한번 숨을 고르고 수비적으로 힘을 키울 때는 꼭 럴커가 상황에 맞게 있어요.
네. 어, 여기 치료합니까? 너무 꽤 많이 배치돼 있고, 핫템을 잡기 위해서 overlord 준비돼 있어요.
아,
아, 연탄 조이기, 일단 조여놓고 옵니다. 일단 조이고, 안쪽 상황 체크하는 거죠, 박성준.
예, 포토 캐논도 너무 뒤쪽에 있기 때문에, 야, 이거 큰데요.
예, 다크 드라이라면 더 좋겠지만, 예, 예,
아, 이거, 예.
어, 아, plague 한 방.
예, 근데, 아니, 박성준 선수는 이제는 일곱 시 지역의 hatchery가 완성이, 예, 된 걸로 보이는데, 어, 드론, 그렇죠, 보내야죠. 예.
그럼요.
예, 다시금 분위기는 박성준 선수에게 확, 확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 지금도 박성준 선수가 조금 더 좋게 만들었거든요. 이거 하이템플러가, 아, zealot이 있어요.
야, 예.
예, zealot이기 때문에 이 저글링을 막, 예, 쉽게 밀어내는 분위기네요.
네.
예, 뭐, photon cannon만이라도 무력화를 시켰으니까, 뭐, 예, Dark Swarm 역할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만.
아, 박정석이 본진 쪽에서 수비는 잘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절반의 다리를 넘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이럴 때 박성준 선수도 overlord의 드랍 업그레이드를 해서 상대방의 본진의 게이트를 파괴하는 그런 식의 저글링 드랍도 나쁘진 않은데 아직까지는 센터 싸움에 주력을 하네요.
네, 특히 여섯 시 쪽 밀기. 아하.
야, 일곱 시가 돌아가니까, 예, 예, 이제 일곱 시가 돌아가면 울트라 뽑을 수 있는 자원이 된다는 거죠.
자, 울트라 준비. 네.
예, 아, 공이업에 방삼업. 예, 충분히 뭐, 풀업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남아요. 자, 본진 쪽. 자, 병력 내려놓기 전에 저기에서 defiler 한 방 쏘고, defiler 한 방 쏘고. 야, 핵심 탱크 한번 장악해야 됩니다.
야, 이거
핵심 탱크 한번 장악해야 돼요, 박성준.
야, 여기서 이렇게, 예, 주요, 주요 건물들을 파괴시키는 성, 것도 굉장히 큰 성과죠, 지금. 프로토스 가난하거든요.
자, 건물 순식간에 깨져요.
예, 포지, templar archive, barrack, 아, 게이트웨이 이런 식으로 주요 건물을 빨리 깨주는 게 좋죠.
네. 이러면 일곱 시 활성화되고 울트라 나와요. 여기 복구하면 울트라 나와요. 아, 박성준. 뻔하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대 뻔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아, 정말
대규모 울트라가 포함된 병력들이 이만큼 모아놨고요.
야, 이, 이 울트라는 좀 어렵겠는데, 이거 조금만 있으면은, 예, 이거, 예, chitinous plating, 예, ultralisk 껍데기 업그레이드까지도, 예, 완료가 되면은, 이제 뭐, 어, 네, 예, 리버가 또 많이 있네요.
네.
어, 지금 본진에 아, 이제 본진은 정리한 듯하고
청년 병력 박성준 병력도 움직이고 있어요.
야, 이거는 막기 어렵겠네요, 예.
네, 리버를 가드해줄 병력이 없다.
예, 거기다가, 예.
리버 제대로 쏴보지도 못하고 있어요.
리버, 리버들이 photon cannon 뒤쪽에 숨어 있었어야죠.
네, 리버가 전진돼서 노출됐어요. 순식간에 허리가 끊깁니다. 이러면.
예, 리버는 받쳐주는 유닛이 있을 때 그 위력을 빌어서 예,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리버는 결국 보조 유닛이에요.
예, 예. 거기다가, 예, 예, ultralisk가 맷집 자체도 셉니다만, 덩치가 크기 때문에 리버의 스플래시 데미지에 의해서 그렇게까지 큰 영향이 있지 않는다는 거.
아, 앞마당과 본진을 다 밀었어요.
예, 예. ultralisk, 예, 예, 자체 방어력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됐네요. 어, 다 조합돼가지고 프로토스를 공략하는 시점이 되면,
제제.